만복이는 호기심이 많은 청년이었다. 그는 마을 박노인에게 가서 묻는데,
영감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물어보거라.
여인네 가슴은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까?
허허. 세 단계가 있단다. 하나. 젊어서는 배같이 둥글고 단단하지. 중년에는 참외처럼 둥글고 단단하지. 그리고 늙어서는 양파와 같단다.
양파요.
그렇다. 그것을 보면 눈물이 나오지.
아하, 그렇습니까?
이를 듣고 있던 최부인이 화를 내는데.
사내의 소중이도 세 종류가 있는 거 아느냐?
네. 어떻게요?
젊어서는 참나무처럼 강하고 단단하지. 중년에는 자작나무처럼 유연하면서도 든든하지. 그리고 늙으면 크리스마스 트리 같다.
네. 왜요?
뿌리부터 다 죽었고 공은 그냥 장식용이란 말이지.